안녕하세요, 티피옴입니다.
뭐야, 누가 박세야?
아, 누구야?
이거 누구야?
누구야?
원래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곧 여름휴가를 떠나신다고요? 입을 옷이 없다고요? 지금 집중하시죠. 자, 자, 저희가 이박 삼일로 이번에 부산 여행을 갔다 왔어요. 처음으로. 저희가 진짜 지낸 지 엄청 오래됐잖아요. 근데 처음으로 여행을 간 날이어서 좀 더 의미 있고 좀 깊숙한 대화도 나누고 뭐
그치, 그치.
어, 그쵸, 그쵸.
재밌는 여행도 했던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근데 저희가 티피옴므잖아요. 옷을 또 빼먹을 수 없잖아요.
맞지?
아,
부산에 또 막 입고 갈 수 없잖아요.
맞지, 맞지.
그래서 저희가 좀 더 신경 쓰고 이번에 캐리어에 진짜 듬뿍 싸가지고 이 옷을 챙겨왔거든요.
캐리어 없으시던데요?
야, 나는, 나는 가방, 가방 하나.
네, 저희 캐리어 없으시던데요? 방송에서 거짓말 하시는 거.
그 밖에 날씨가 진짜 좋거든요. 이번 태풍 피해가 진짜 없으시길 바래요.
아, 작은 옷으로.
자, 이제 저희가 부산 여름 코디에 대해서 설명할 건데 저희가 입은 코디들을 보면서 각자 피드백도 주고.
지금 이번에 리넨 자켓으로 할 수 있는 코디를 좀 해본
리넨.
음,
건데, 약간 그 스트리트한 느낌보다는 약간 포멀한 느낌을 더 좋아해서
음.
음,
오버핏 데님 팬츠랑 그냥 기본 흰 티 그리고 블랙 컬러 리넨 자켓으로
음.
음, 음.
되게, 음, 되게
간단하게 코디를 해준 거거든요.
신발은 독일분,
네, 독일분은 그냥 깔끔한
깔끔한 인가요?
독일분.
느낌으로 그냥 소매 롤업, 소매
심플 심플하게.
오, 안경은 젠틀몬스터인가?
롤업하고. 네.
어, 머리 스타일까지도 완벽한 것 같아요.
쉼표 머리로 약간. 여기서 사실 이 세 명, 네 명 중에서 제일 좀 깔끔하고 신경 써서 입었다라는
음,
음, 음.
이제 표현을 하고 싶어요, 저희한테.
남친룩인 것 같아요. 그냥 딱
음, 맞아.
음,
음, 전형적인.
전형적인 남친룩.
예,
여기 그냥 미니 백 같은 거 하나 들어도 그냥 깔끔하게 그냥 동네 돌아다닐 때도 좋고.
이거 실제로 봤을 때도 그 제이가 안경을 이거 안 꼈으면은
음,
조금 심심해
살짝
어, 그치.
보이는, 음.
심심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안경을 끼니까 좀 코디가 완성됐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맞아. 이런 코디 같은 이제 미니멀 코디라고 하잖아요. 모니, 미니멀 코디 같은 경우는 액세서리가 진짜 한 가지만 딱 이제 포인트로 해줘가지고 하는 게 진짜 중요해요.
그렇죠. 약간 지적임을, 지적임을 살짝 넣은 거지.
음.
아, 약간 지적임을 보여주기 위한 여름 코디였다.
넣은 거지. 어.
맞아. 음.
어, 이게 오픈돼 있어가지고 단추 형식으로 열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열어서 접으면은 진짜 좀 시원해 보이고 액세서리 같은 것도 좀 보이게 할 수 있는 게
음. 맞아, 맞아.
음,
약간 시원해 보이는 진짜 코디.
블레이저 선택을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리넨으로 했기 때문에 여름철에 이제 덥잖아요.
그쵸.
더울 때 이제 블레이저를 입으면 조금 더 남들한테 좀 부담, 어, 쟤 더운데 왜 이렇게 입었어?
음,
라는 이제 시선을 주기 편한데, 응.
이게 홑겹이 아니라 안감 있는 거 입으면 진짜 덥거든.
맞아, 맞아, 맞아.
음,
그거 보면서 나도 더워. 같이.
음,
근데 선택을 너무 잘하셨어.
소재감 선택을 잘해줘야 돼, 여름에는.
이너 선택은 또 혹시 뭐 어떻게 좀, 네.
니트 소재로 된 실키한, 실키한 반팔이거든.
아, 통풍성이 좀 좋게. 음.
아,
어,
그래서 그냥 티 입으면 약간 밋밋해 보일 수 있는데 그 텍스처에서 오는 약간 고급스러움?
어, 그럼 약간 고급스럽고 댄디한 느낌을 주기 위한 코디였다.
심? 그치, 약간 지적임과 고급스러움과 댄디한데 또 심플한.
술집에 가서 고급스럽고 댄디한 느낌을 줌으로써 나 약간 이런
아, 그치. 어, 몇 명이서 오셨어요?
기장하고 핏도 되게 괜찮은데 이건 바지가 또 어디?
이거 다 보세예요.
아, 보세.
네. 본인의 스타일이랑 무드랑 솔직히 브랜드 안 입어도 돼.
그치.
브랜드를 굳이 고집할 이유는 없지.
어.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으로 되면 진훈이 형인데 심심하지 않은 이 디테일, 그리고 스트리트한 이런 반팔티나
근데 막, 어, 음,
음.
그리고 몸에서 주는 이런 느낌이 다 조화로워요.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음. 아, 저 같은 경우는 제이처럼 살짝 이제 깔끔하게 이제 흰청 거기서 깔끔한 무드보다는 좀 스트리트 무드를 좀 가지고 가고 싶었어.
음.
그래가지고 이제 청바지 같은 것도 완전 이제 오버핏으로 가져갔는데 무파진으로 좀 이렇게 포인트를 주고, 반팔티도 그냥 심심하지 않은 뭐 반팔티로 이제 비즈런 streetwear로 살짝 이렇게 그림이 들어간 거.
음.
음,
그리고 이제 신발도 근데 나는 이제 너무 이렇게 유, 유명한 신발 같은 거는 신고 싶지가 않은 거야. 그렇게 크게.
음, 맞아.
그래가지고 어 그래서 푸마, 푸마 제품으로 이렇게 꾸며봤어.
각자 개인 취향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나도 여기를 벨트를 하긴 했는데 벨트를 안 보여주고 나는 이제 키링을 좀 이렇게 보여주는 쪽으로 간 거거든.
조금 약간 좀, 음. 아, 이 키링이 제익 씨가 만든, 직접 손수
음,
음, 맞지, 맞지.
만든 키링이죠.
아, 네.
음,
음.
맞습니다.
오.
되게 키링도 잘 만들어요, 저희가.
음. 그래가지고 이 키링을 좀, 어, 활용. 그래서 이렇게 코디를 했습니다.
아.
예.
어,
되게 이십 대 초반 친구들이 여자애들이고 남자애들이 이렇게 많이 입더라고요.
대학생 여름 코디 가도 괜찮을 것 같아.
흰 청.
뭔가 그 복, 복학생들이 입었을 때 막, 어, 저 오빠 괜찮다
음, 좀 영해 보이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
음.
아, 그런 거야?
하는 느낌의.
맞아. 그리고 이게 또 제 시선으로 봤을 때 반팔티에서 이제 포인트를 주고 싶었던 게, 반팔티 보통 입으면 이렇게 피지컬 좋으신 분은 십으로 여기 접잖아요, 팔을.
음,
그렇죠.
이렇게 안 접고 이렇게 러프하게 떨어지는 걸 핏을 그냥 아예 가져갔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어, 그리고 이 그래픽이 좀 귀여워서 안 접은 게 나은 것 같아.
음.
맞아. 이 고양이 기 그래픽 너무 귀여워.
그치. 어. 내가 나도 이제 반팔티 하면 이제 접는 경우도 많지만 이렇게 좀 디테일이 어떠냐에 따라서 그 팔을 접냐 피냐 이거가 좀 있는 것 같아.
어, 너무 귀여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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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지, 무지였으면 접어도 괜찮았을 것
음.
그치?
같은데.
음.
어.
떨어지는 핏감도 예쁘다, 바지가.
음.
맞아.
음.
진원이는 지금까지 보면 살짝 마이너한 감성이 있는 것 같아.
아, 그래?
어, 맞아.
음, 맞아. 마이너한 감성이 있는 것 같아요.
어, 근데 그게 좀 장점인 것 같은 게
아,
어.
맞아.
좀 본인 줏대가 있는 거거든.
음.
잘 어울려.
아, 감사합니다.
어, 이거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여기서 이제 약간 아쉬운 점을 말씀드리면은,
음,
어, 좋아, 좋아.
사실 이제 무파진 흰티 이렇게 갔지만 신발에서 살짝 약간 좀 아쉬워요. 봤을 때.
음,
어, 어떤, 어떤 게 들어가면 좋아?
왜냐면 신발이 지금 되게 스포티한데 이걸 신발보다는 약간 샌들로 가시는 게 좀 더 좀 재밌지 않나, 스타일이.
음. 아, 하긴 또 여행이기도 하니까.
음. 맞아요, 샌들.
음,
거 많이 나와.
이제 이게 Y축으로 된 그 샌들이 딱 이 매치를 쓰면 좀
음.
음.
더 플러스 요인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개인적 아쉬움이 있습니다.
아, 그래. 음, 참고하겠습니다.
음.
이제 이날 처음 본 거니까.
근데 아마 진원이가 그 술 먹고 사람들한테 발 밟힐까 봐 <laughs> 운동화를 신었을 거야.
아, 아, 근데 그거는 어, 티피오에 맞았어.
티피오에 맞게 신는 거니까.
음.
이게 잠깐 주먹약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맞아. 그게 나도 이제 이 청바지에다가 그 내가 그 차에다가 샌들이랑 이런 거 챙겨왔었잖아. 슬리퍼랑 신을까 하다 하다가도 술 마시러 가는 거다 보니까 운동화는 좀 필수였던 것 같아.
아, 진짜 이쁜 신발. 음.
이게 좀 덮여 있는 신발이.
그래, 이거 진짜.
그러면 이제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기랑이 형이죠.
맞아.
기랑이 형 코디도 참 한눈에 봤을 때 되게 좋아요. 미니멀하면서도 스트리트하는 감성도 있고, 또 근데 계절감에 맞게 너무 잘 입었고 네트 패션으로 그 안에 프린팅까지.
응.
왜 이렇게 입었나요?
어, 지금 설명을 너무 잘해주셨는데.
약간 시, 약간 시티 보이의 바캉스 버전?
저는 쇼핑몰에서 옷을 구입하거나 그럴 때 그 코디 자체에서 살짝 나의 감성을 더하는 느낌을 좋아합니다.
음. 핑.
음.
우선은 그 쇼핑몰 모델분이 겉에 있는 긴팔 있죠. 이제 일단 메쉬 소재인데 더운데 저는 타는 걸 안 좋아해요, 피부가.
음,
아, 그지.
반팔 입고 돌아다니면 무조건 타거든요.
엄청 타죠.
맞아.
그래서 이런 소재의 옷을 찾다가 와, 어떤 쇼핑몰에서 이렇게 옷을 입었는데 너무 이쁜 거야. 아, 이건 사야겠다.
음.
음,
그러고 사서 이렇게 코디를 했는데 그 안에 또 그 사람이 프린팅을 엄청 크게 했어.
이거 레이어링이 너무 예뻐 지금.
음. 맞아. 레이어링 진짜.
근데 나는 막 그 완전 그런 프린팅 안 좋아해.
맞아.
뭐라 해야 되지?
아,
Big,
크게.
아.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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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g print 이렇게.
어, 빅 프린팅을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약간 작은
로고.
흰으로 떨어져.
음.
문자들로 쳐 있는
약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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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이거
레터링 마냥 이렇게, 어.
레터링으로 쳐 있는.
매트릭스 프린팅인데?
근데 나는 이런 감성이 왠지 모르겠는데 내가 너무 좋아해.
음.
아, 되게 괜찮아요.
어,
이게 또 세로로 지금 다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맞아, 맞아.
음.
좀 세로 비율이 좀 길어 보이는 효과도 가져갈 수 있고요.
약간 이 결 따라서 은은하게 올라오는 느낌이 좋다.
그래서 음, 음.
밑에도 궁금해요.
버뮤다 팬츠로 통기성이 있잖아.
음.
그래서 좀,
이거 뭐 나일론 소재 바지예요?
아, 밑에 바지 그냥
면 바지예요?
면 지금 뉴발란스죠.
면바지인데 이제 신발은 이제 뉴발란스의 검정 색깔 양말을 선택을 했어요.
신발 예쁘다.
이게 진짜 완전 잘했어요, 이게.
아, 이거 예쁘다. 예쁘다.
음.
왜냐면 위에는 좀 밝게 갔는데 아래로 이제 겉 블랙으로, black and white로 아예 통일성을 지켰잖아요.
어, 맞아요.
예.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흰색 양말을 매치했으면 이제 망한 코디 중 하나죠.
아, 근데 진짜 맞아.
예.
이게 중요해. 이게
이게 너무
음.
중요해.
중요합니다. 여러분 black and white 패션 진짜 많이들 하시는데 이게 통일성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 경계선을 꼭 지키면서. 예, 진짜.
이게 black and white가 좀 되게 흔하잖아.
음.
어떻게 보면 모나미 패션이라고 하는데
음.
음.
여, 여름 버전인데 여기서 재밌었던 거는 위에 소재감이랑 이 안쪽 프린트 레이어링 한 게 또 괜찮 너무 재밌었고 특히 이 센스가 뭐냐면은 이 안에 레이어드 된 반팔티의 기장감.
음, 플러스 요인이었어요. 맞아.
이게 만약에
아, 이게
음.
밖에 있는 것보다 짧다?
딱 좋은 기장감이에요,
그럼 이제
맞지.
이게.
이제 그럼 약간 약간 사고.
짧으면 진짜.
<laughs> 약간의 사고.
맞아, 맞아.
짧으면.
약간의 그리고 이 원래 나일론 많이 입는데 이 면으로 된 게 형태 유지 면에서 되게 실루엣감적으로
음.
아, 형태 유지 면에서.
좋거든. 어.
음.
어 그리고 마지막 나는 이게 어
신발에서 진짜 저는 완벽하다고
와, 포인트를 제대로 했네.
이거 예쁘다. 아니 요즘 그 조던 돌고래 엄청 많이 신- 신었었잖아.
생각하는. 음.
음.
근데 컬러감은 똑같은데 이 면적에서 뭔가 다른 느낌이랑 양말 블랙이 너무 예쁘다.
음, 맞아. 머리 스타일 가일과
가일이네. 이건 가일이네.
음, 가일, 가일이에요.
비슷한 거죠.
음.
이게 이런, 이런 헤어스타일이 진짜 잘 어울려요, 보면.
과일 컷. 통기가 살짝 있어. 근데 정말 저는 이 위에 메쉬 소재처럼 이렇게 긴 팔, 이거는 여름에 하나 정도는 가지고 있길 적극 추천.
어.
이 물놀이 갈 때도 좋아.
활용하기도 좋아.
어.
활용성이 좋아.
나도 이런 거 하나 한번 알아봐야겠다.
음, 진짜 괜찮아요.
음, 맞아요.
어.
이게 진짜 아, 이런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서 저까지 한번 넘어가 보시죠, 이제.
음.
아, 그리고 이제 맞아요.
맞아.
이제 관우
음.
네, 관우 씨.
씨의 패션 한번 봐볼까요?
여기 지금 표정부터 되게 웃긴데 제가 설명하자면 요즘 사실 제가 여러분들은 이제 아시겠지만 되게 힙하고 프린팅이 크고 로고 플레이 된 걸 되게 많이 입었잖아요.
음.
평소에 스타일이.
그쵸. 맞아, 맞아.
힙.
무지티가 되게 여름에 입기에는 진짜 포인트하고, 그리고 아우터 다른 코디랑도 이제 잘 매치가 돼요. 이렇게 많이 얘 무지를 많이 찾는 편인데, 밑에는 이제 흰 티랑 카고 팬츠, 카키색 바지를 이제 이번 샀는데 되게 뭐라 해야 될까?
그지, 그지.
음.
이거, 이거 옛날 레트로 패션이잖아. 이천
맞아요.
음,
년대.
어, 제 컨셉은 사실 와이투케이긴 해요.
그쵸, 와이투케이야
이번 컨셉이.
아,
이거.
어. 네, 와이투케이.
와이투케이.
이거 보면 보잉 선글라스 이제 고글이 보이는데 이걸 쓰진 않았지만 그냥 옷에다 많이 매치를 하고,
이거.
은, 은목걸.
목걸이, 네, 서지컬,
음.
음.
서지컬로 이렇게 매치를 했죠. 사, 좀 가, 과하긴 해요. 좀 봤을 때.
이게 프린팅 대신 살짝 저런 걸로 포인트를 준 그런
네, 포인트를
그쵸.
느낌이
주는 거죠.
제가 원래 프린팅이 없는 거를 보면 액세서리 두 가지를 항상 추가를 합니다.
있네. 음,
근데 이거는 약간 그거지. 피지컬이 되는 사람의 무지티와 카고 팬츠 코디고, 키 작은 분들은 오히려 오버핏으로 위를 가져가고
음, 맞아. 음,
음.
더 와이드하게 카고 팬츠를 빼는 경향이 있지.
아, 밑에를 이렇게 가져가죠.
근데 관우가 지금 손에 두고 있는 지금 모자 있잖아.
음.
썼을 때 뭔가 멋있었어.
맞아.
아, 맞아.
아, 이제 모자 이게, 이게 아, 지금 팔뚝에 가려졌는데 이
어, 이거 썼을 때. <laughs>
맞아, 맞아.
제품이 그 뉴에라랑 마르디 메, 메르크르디?
아, 콜라보 한 거야?
네, 콜라보한 버킷
음,
아,
hat이라서 이따가 나중에 추후에 사진 나오면은
사진으로 네.
난 이게 진짜 예뻤어.
그 코디가 이쁘거든요.
맞아, 맞아. 회색 신발이 좀 조화가 좋은 것 같아.
그 카키의 그레이 컬러가
음.
어, 카키의 그레이 컬러.
안, 어.
이제 둘째 날?
둘째 날 코디가 저희 또 다 좀 괜찮았어요.
저희가 레전드입니다.
아, 괜찮았어.